우리 다 같이 한번 얼마 안 되니까 성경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라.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함이라 함이라. 아멘. 오늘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수밖에 없었나? 그렇죠? 왜 예수님이 꼭 이 땅에 오셔야만 됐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우리가 예수를 믿고 또 예수를 믿는 걸 가르쳐준 교회를 다녀야 되나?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 인간은 엄청난 축복의 존재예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자체가 축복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다른 피조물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피조물이 없어요. 오직 인간만이. 그래서 인간에게 모든 축복을 주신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하라. 그죠? 인간을 하여금 모든 걸 다스리게. 그 다스리라는 게 만물의 통치권을 우리 인간에게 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인간이 하나님의 뭐야? 형상을 입은 영적인 존재죠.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다는 게 영적인 존재요, 신적인 존재다. 그러니까 그 모든 걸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행하기를 원하셨어요. 이게 우리 인간을 만든 목적은 뭐냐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렇죠? 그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인간의 존재죠. 세상에 어떤 이 피조물이, 동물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과 즐거워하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 인간만큼은 하나님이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러한 축복이 사실은 오래를 가지 않았어요. 이것은 전적인 인간의 잘못으로 인해서, 아셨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김으로 인간은 이 축복을 놓치는 삶을 사는 거야.
그래서 성경은 이것을 상실한 거죠. 하나님의 축복을, 성상을 상실해버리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인간의 존재가 뭐예요? 흙과 생기로 만들어졌죠?
네.
근데 이 흙만 남아있는 하나님의 그 생기가 잃어버리는, 아셨죠?
네.
생기를 잃어버리는, 쉽게 말하면은 영적인 죽음을 당했다. 영적인 죽음.
아멘.
이게 영적인 죽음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인간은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육신적으로는 엄청난 고통과 저주 속에 살게 된 거예요. 예?
네.
예. 이마에 땀을 흘려야 살 수 있는, 그러죠?
네.
또 여인은 아이를 낳는 해산의 고통을 당하고, 땅은 저주를 받고, 아셨죠?
네.
또 정말 여인은 남자에 종속된 어쩔 수 없는 삶을 살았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있냐면 이것을 창세기 3장 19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그래.
아멘.
예?
네.
예. 내가 그것으로 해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냐 하셨다.
체험을 입었습니다.
그래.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가 언제요?
죽을 때까지
잘하시네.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뭐요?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어.
땀을 흘려야 먹을 거 먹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죽을 때까지 그냥 아둥바둥 아둥바둥.
고생.
응? 그 멋이나 하와이 한번 못 가고 그냥. 응? 그래가지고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살 수 있는, 예, 육신의 고통이요. 그러니까 왜 그냥 땅 자체가 저주를 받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흙으로 만들어서 언제 흙으로 가는 어쩔 수 없는 존재라는 이게 육신의 고통. 그래서 육신의 하나님을 떠난 가장 큰 문제가 수고와 고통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아멘.
응? 살아. 그 다음에 이제 영적으로는 뭐냐면은 영적인 실패는 하나님을 떠났다는 자체가 영적인 실패죠.
네.
그래서 하나님과 분리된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주여.
어? 그래서 계속 하나님과 관계없는 악한 사탄의 영이 눌려가지고, 아셨죠?
네.
계속 눌리는 거예요. 계속 성경에는 일평생 눌리는 삶을 살아. 종노릇한 삶.
아멘. 주여.
참 그것도 힘들 거예요. 아셨죠?
네.
계속 이 사람이 아니면 저 사람이 눌리고 저 사람이 이 사람이 눌리고.
어? 그거 정말 안타깝잖아요. 평생을 살아도. 그러니까 막 이 스트레스에 스트레스가 막 가중돼. 어? 그 인간의 그 병 중에 스트레스가 가장 큰 병이에요. 무서운 병이야.
네.
이건 뭐 대책이 없는 거예요. 몸이 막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막 그게 이제 심해지면 얼굴에 나타나고 몸에 나타나. 아셨죠?
네.
그거 놀랍죠. 예. 그러니까 그냥 눌리니까 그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하냐면 평생을 일해도 유업이 없는 인생이 되는 거야. 어? 유업이 없는 인생이 된다. 이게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인 실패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인간은 하나님 떠났을 때는 죄의 종이 되어서, 아셨죠?
아멘. 주여.
죄의 종이 돼서 어쩔 수 없는 진노의 삶을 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누가 진노받고 싶은 사람 있겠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진노의 삶을 산다. 이게 죄를 진 인간의 상태. 근데 이것은 인간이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clears throat> 아니죠.
아니에요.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 내고, 뭐 조금은 생활이 여유 있을지 몰라도 영적인 해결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타락한 삶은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이 유리하는 삶을 살아요. 성경에는 뭐냐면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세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아셨죠?
네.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을 보니까
유리하고
불쌍히 여긴다는 건 측은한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아, 왜 저렇게 인생을 살고 있나? 어? 우리도 사람 보면은 저 사람이 저렇게 살고 있나? <laughs> 내가 여러분에게 말은 않지만 속으로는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살고. 왜냐하면 예수님도 무리를 보니까 그냥 측은한 마음이 들어가는 거야. 아, 불쌍한 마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왜 불쌍하냐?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양같이 기진함이라.
그러죠?
네.
이 옛날 성경에는 유리함이라 그랬는데, 우리 <clears throat> 개정 성경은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한다. 그러니까 목자 없는 양이라는 게, 양은 누가 있어야 돼요?
목자가 있어야지.
목자가 없으니 어디로 가니? 깨고창에 빠지는지 살러 가는지 죽으러 가는지 어떻게 해?
이게 여러분이 목자 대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그렇게 축복이야.
아멘.
네? 우리는 힘들고 어렵지만 그 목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그 목자가 없으면 편한 것 같아도 그때부터는 다 해야 돼. 집에서도 아내가 없으면 막 내 마음대로 편한, 그러면 네가 다 해야지. 빨래도 해야 되고 반찬도 해야 되고 수도세도 가서 정리해야 되고, 네? 통장도 정리해야 되고 뭐 그러잖아요. 그게. 네? 얼마나 이게 쉬운 게 아니죠. 그게 신경을 안 쓸 것을 신경을 쓰고 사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 목자 없이 돌아다니는 사람을 보니까 어떻게 해요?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불쌍하게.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삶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유리하는 삶을 사는 거야. 어? 그리고 그 인생을 열심히 살았는데, 아셨죠?
네.
그 인생을 열심히 살았는데 70이요 강건이면 80이라 했는데 그 세월이 무슨 세월이야? 어? 수고와 슬픔뿐인 어쩔 수 없는 인생. 예?
네.
평생 살아도 통장에 잔고 올라가는 거 없잖아. 매일 그 모양 그 꼴이지, 그죠? 거기서 왔다 갔다 하잖아. 거기서 왔다 갔다. 평생을 했어도 그게 쉬운 게 아니야, 그게. 그러니까 열심히 해도 벌어도 안 벌어도 먹고 사는 건 어떻게 해?
어려워요.
똑같아. 예? 벌으면 버는 대로 어렵고 안 벌으면 안 버는 대로 어렵고, 그게 하나님 떠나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들의 마침이 뭐냐? 그들의 마침은 결국은 멸망이라. 빌립보 3장 19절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하늘 자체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을 모르니까 눈에 보이는 건 땅뿐이 없죠. 그렇죠. 내세 미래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 모르면 이 세상만 보이잖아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잘 먹고 잘 놀고 뭐 하나 거기에만 생각이 있지 어떻게 하늘을 위해서 하는 생각 자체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막 하늘을 모르는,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공중에 쑥 올라가면 이 하늘에서 땅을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
네.
비행기 타고 이렇게 보세요. 어?
큰 빌딩도, 예? 개미새끼 집만큼 보이는 거죠. 거기서는 큰 소리 치지 못하고 하늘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평생 하나님 자체를 모르니까 이 사람은 땅의 일만 생각하는데 그 땅의 일만 생각하는 그 자체가 그 영광이 부끄럽다는 거죠. 예? 장차 누릴 하늘의 축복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땅에만 있으면 정말 소망이 없잖아요.
아멘.
우리 소망이 있는 것은 그래도 우리는 이 땅이 아니라 어떻게 저 찬란한 하늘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의 소망.
예, 이걸 뭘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이 타락의 결과가 더 무서운 건 뭐냐면요. 아까도 말했지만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라는 거죠.
네.
단절됐다.
아멘.
그러니까 아무리 그 전화선이 끊어졌는데, 아무리 뭐라고 한들 어떻게 해?
안 들리잖아요.
안 들리잖아요. 그러죠?
네.
그게 얼마나 정말 비참합니까? 전화선이 연결이 돼야지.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나. 그래서 곰곰이 생각하다 자기 실력으로는 안 될 것 같아서 목사님한테 <clears throat> 목사님, 예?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하시나 한번, 예? 알아봐 달라고. 그래서 이번 주에 열심히 기도 좀 해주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나. 그래서 이제 그러시냐고 알았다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주 되니까 이 집사님이 오셔서, 아, 목사님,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예, 물어보니까 목사님이 제발 좀 전화 좀 끊고 계시라고. 전화를 하니까 계속 통화 중이야. <laughs> 그러니 하나님이 하실 말씀이, 아니 통화 중인데 제발 전화 좀 끊고 기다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들리지 않아요. 끄라고.
예? 이게 뭐냐면 그냥 계속 통화 중.
아이고.
아셨죠? 스마트폰은 그거 꺼야 돼요. 전화하고 아셨죠? 요즘 잘 끄시는구만. 예? 전화를 안 끄면 계속 통화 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이나 이게 기다리는 삶이 돼야지. 그건 안 듣고 이제 현명한 자는 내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아멘. 아멘.
어? 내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남의 말을 어떻게 해요?
들어야지요.
듣는 자가 돼야지.
아멘.
자꾸만 막 그냥 입이 쉬질 않아. 1957년부터 2021년까지 얼마나 할 얘기가 많아 그냥. 어? 그러니까 사람이 우둔하게 생각하는 저 사람은 아, 우둔한 사람이구나. 왜? 남의 말을 듣질 않는 거야.
그리고 자기 말만 하는 거야. 자기 말만. 그래서 아, 저 아줌마는 밥을 많이 먹어야겠네. 배가 얼마나 고플까. 어? 저렇게 쉬지 않고 말을 하니. 그 사람은 무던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은 남의 말을 듣죠. 자, 그만 들어서 뭐라고 하나. 어? 거기서 배울 점이 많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타락의 결과의 가장 큰 건 단절의 삶. 그 다음에 뭐냐면 비웃음의 삶을 사는 거야. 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없는 삶을 살면 세상의 비웃음, 마귀의 조롱으로 살게 되는 거야. 근데 예수를 믿어도 아셨죠? 올바로 못 살면 어떻게 해요?
조롱거리.
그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세상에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어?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안타깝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비웃음의 삶을 안 살려면 어떻게 돼요? 정말 정신 차려야 돼.
아멘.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어떤 삶을 사냐면 아무리 부르짖어도 응답 없는 <laughs> 삶을 살아요. 예레미야 7장 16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아니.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할 정도로 폐기한 삶을 살았다는 거야.
아멘.
안타깝지. 이거 하나님이 기도도 하지 말라.
감사하지.
네가 아무리 내게 부르짖어도 내가 너를 듣지 않겠다 그래. 이게 하나님 없는 사람은 결국 그런 응답 없는 삶. 그러죠?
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 부모가 아니잖아요. 마귀가 부모잖아. 어? 마귀 자식이지. 그러죠?
네.
예수 안 믿는 사람 누가 아버지요?
마귀.
마귀가 아비지. 우리는 누가 아비요?
하나님.
하나님이 아버지죠. 그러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 없는 사람은 부르짖어도 대답이 없는, 아셨죠?
대답.
그 안타까운 삶을 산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헛된 신을 섬기게 돼.
네.
무슨 말을 하죠?
네.
해답도 없는 신을 섬기는 거야. 해답도. 어? 그걸 우리가 우상숭배의 삶이라, 다른 말로는 종교생활이라 그래.
아멘.
근데 세상 사람은 종교는 다 똑같은 줄 알아.
네.
안 그래? 종교가 틀려요. 종교.
네.
기독교는 일반 세상의 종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거지. 아셨죠?
아멘.
죽은 신을 믿는 것이 아니죠.
아니에요.
그러니까 죽은 신이 무슨 능력이 있겠어요?
어? 능력이 없지. 능력 자체가 죽은 자가 뭘 하겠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아멘.
살아계시다는 어떻게 느끼냐면 주님이 부활하셨잖아요.
응답하셔요.
그러죠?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면 기도가 어떻게 해요? 응답을.
응답하셔요.
이것처럼 큰 체험이 어디 있어요?
아멘.
날마다 주님께 응답을 받는 게 가장 큰 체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어? 그것처럼 큰 체험이, 우리는 날마다 그죠? 어저께도 함께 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실제를 체험하고 사는 게 최고의 체험이에요.
오늘도 아멘.
사람들은 뭐 이상하게 체험이라는 게 이상하게 뭐, 이 장풍 써서 넘어지고 막, 이 귀샤대기 때리고 이런 게 체험인 줄 아는, 그것은 이제 뭐 어쩌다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죠. 그건. 그러니까 날마다 주님을 체험하고 주님의 임재하심을 느끼고 사는 삶.
아멘. 아멘.
어? 이게 주님을 체험하는 거죠.
아멘.
어? 그러잖아. 우리는 그 놀라운 실제를 누린다.
아멘.
체험도 없다는, 그 응답도 못 받았는 얘기죠. 왜 응답을 받아? 어저께도 받았는데, 오늘 아침에도 받았는데, 응답 네가 없는 거지 내가 없냐?
아멘.
그러지.
아멘.
그러면서 어떤 삶을 사냐면 이 사람들은 뭐냐면 가증한 삶을 살아요. 가증한 삶. 그래서 이제 성경에 보면은 열왕기하 21장 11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유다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하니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래서 이 므낫세라는 왕은 어떤 사람이냐면 그 유명한 히스기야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참 훌륭한 사람인데 아들은 그런 삶을 못 살았어. 그래가지고 이 왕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정말 이방의 우상을 섬기는 가증한 일을 행하고 악을 행했다. 그래서 얼마나 행했냐면 그 전에 살았던 아모리 사람보다 악을 더 섬겼다는 거야.
더 행하세요. 네.
이게 하나님을 믿는 유다 왕이 이런 삶을 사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왕이 그러니까 백성은 어떻게 해요?
아이고.
말할 것도 없지. 말할 것도. 아셨죠?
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나님과 관계없는 가증한 삶을 산다. 왜냐하면 그게 타락의 결과죠. 타락의 결과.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인생은 어떤 인생이 되냐? 성경에는 그 인생이 헛되고 헛된 삶을 산다.
헛되고. 아멘.
그러니까 평생을 노력해도 어떻게 해요?
헛되고 헛되고.
헛되고 헛된 삶을 사는 거예요. 왜? 그 어떤 복받을 말이 없는 거죠.
소망이
하늘의 복을 받을 일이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헛되고 헛된 다람쥐 쳇바퀴 같은 세상에서. 그렇죠?
네.
여러분들이 열심히 살던 열심히 안 살던 해는 지고,
새벽 오고.
달은 뜨죠?
네.
그렇죠?
네.
밤이 오고 낮이 오잖아. 여러분이 어떻게 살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잖아. 여러분이 아무리 해를 안 떨어지게 붙잡으려고 해도 그런 능력은 없죠?
해는 지고.
여호수아도 아닌데 어떻게 있어? 어? 그러니까 그 다람쥐 쳇바퀴 단 쏘면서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냐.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해도 여전히 힘들잖아. 어? 취직을 안 해도 힘들고 직장을 구해도 힘들고 시집을 가도 힘들고 시집을 안 가도 힘들고 나이를 먹어도 힘들고 나이를 안 먹어도 힘들고 어차피 힘든 인생이잖아요. 안 그래요? 네? 그 인생 자체가 뒤돌아보면 헛되고 헛돼. 뭐 하고 샀나. 어우도 뒤돌아보니까 나이가 65세라 했는데 교통카드 나온대 이제. 네? 교통카드 나오는데 내가 어디 전철 타고 날 일이 있어야지 어디. 네? 1년에 한 번 나갈까 말까 그런데. 그렇죠? 그렇다고 남 빌려줄 수도 없잖아. 남 빌려주면 걸리잖아 그 사람.
걸리면 큰일.
예? 예. 그러니까 정말 그 하나님 없는 삶이 정말 그 헛되고 헛된 삶. 여기 노인 아저씨들 이렇게 보면 놀이터에서 쭉 나와서 꼭 참새에 있듯이 아셨죠? 이렇게 그 양지바람에서 쭉 앉아서 쭉 앉아서 줄처럼. 예?
병아리, 병아리.
그런 거 보면 아, 저게 하루 종일 거기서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지. 거기서.
장기 두잖아요.
어? 그 아저씨들 얘기하는 거 들어봐야 그 뭐 옛날에 쌍팔년도 한 얘기 다 실패한 얘기지 소망 있는 얘기가 있어? 어?
아휴,
안타깝지, 안타깝. 그러니까 뒤돌아보면 너무나 헛되고 헛된 삶이요. 우리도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 없는 삶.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그 어쩔 수 없는 상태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문제를 해결하러 오신 분이 바로 어떤 분이야? 어?
예수님.
예수님이지, 예수님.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란 그 뜻이 나와 있죠?
구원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죠?
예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뭐할 자라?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게 예수님의 뜻이 구원자잖아요.
아멘.
구원자.
아멘.
예, 구원자인데 우리가 구약에는 이분이 바로 메시아.
메시아.
여자 후손으로 오신 메시아죠?
네.
신약에는 이분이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오신다는 것은 성경에 이미 기록이 된 거야.
어? 그 23장에 보시면 아셨죠?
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랴.
아들을 낳으리니
그랬죠?
네.
이것은 뭐냐면 이미 이사야 7장 14절의 이사야를 통해서 주님이 오실 것을 예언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주님이 처녀로 이제 몸을 통해서 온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동정녀잖아.
네.
아셨죠?
네.
결혼하지 않는 그 몸에서 오신 분이다. 이 예언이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응? 이분이 오시면 우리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해결해.
그래서 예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 스스로 제물이 되신 거야.
아멘. 아멘.
어? 그래서 요한은 그걸 본 거예요.
아멘.
요한은. 그래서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어?
아멘.
그냥 어린 양이 아니라 무슨 죄를?
세상 죄를
세상의 모든 죄를 지러 가는 어린 양으로 예수님이 제물이 돼서, 제물이 되면 어떻게 해요?
죽어야죠.
그렇죠. 돌아가셔야죠. 단번에. 그래서 자기를, 예?
죽였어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스스로 어떻게 해요?
죽여요.
제물을 드리신, 예?
제물. 네.
우리가 의인도 아니고 선인도 아니고 뭐 했을 때? 죄인 됐을 때 우리를 위해 돌아가심으로 내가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표식으로 주님을 돌아오게 하심을 여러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죄인이었을 때. 아멘. 아멘.
얼마나 놀라운 축복이야. 백골난망이지.
아멘.
예? 예. 우리가 만일에 주님이 없으면 우리는 계속 사탄에 잡혀 살아. 단절된 삶, 비웃음을 당하는 삶, 응답이 없는 삶, 종교생활의 우상숭배에 찌든 삶, 또 하나님 알지 못하는 가증한 삶, 헛되고 헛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에게. 아셨죠? 평생을 유리하며 죽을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리고 수고와 고통의 삶을 살고 정말 마귀에게 눌려서 땅의 일만 생각하는 어쩔 수 없는 삶을 사는 존재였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네가 나를 믿어라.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마음으로 듣고 입으로 시인하면 어떻게 해요?
구원을 받으리라.
구원을 얻으신다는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아멘.
이거 생각하면 너무나 어떻게 해요?
감사요.
너무나 감사하죠.
백골이 낭만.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죠?
성이 막합니다.
우리가 이제 물론 삶에 감사, 사람에게도 감사하지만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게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예배 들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
예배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사람 있잖아요.
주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못 드리는 사람 너무나 안타깝지.
네.
날마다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믿음의 주의를 축원합니다.
아멘.
효자는 다른 게 아니야. 부모의 은혜에 감사하는 거야.
아멘.
뭘 많이 주고 그게 아니라 아이 감사합니다. 어? 전화 걸어서 정말 어머니 감사해 날 낳아주게 해주셔서 내가 세상에서 고통은 당하지만 놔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그 자식이 부모에게 아유 감사합니다. 뒤돌아보면 우리가 그렇게 한 적이 있나? 어? 한 적이 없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도 그 감각이 무감각한 거지. 뒤돌아보면 너무나 감사하잖아. 어쨌든 어? 내 삶의 모양은 힘들지라도 주님을 보면 감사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면 또 소망이 생기는 거야. 그죠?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